오늘 본문은 서원한 것에 대한 규례입니다. 우리는 약속을 하며 살아가는데 그 약속을 지키겠다고 약속을 하지만 사실은 오늘 본문을 보면 약속을 하는 우리의 모습과 의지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하나님이 이미 아시고, 우리가 그 약속을 함에 있어서 경솔하게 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그 권위자에게 허락을 받고 그 권위자의 허락하에 그 약속이 유효되게 하는 안전장치를 하나 하셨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언약 백성이 되어질 때 늘 하나님의 질서 안에 권위 안에 있는 것이 또 하나의 약속의 조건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 하나 오늘 이 본문에서 발견하는 우리의 서원은 마치 나실인의 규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또는 우리에게 너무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있어서 우리가 약속을 할 때 맹세하는 것이죠. 그 맹세가 사실은 너무나 실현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신약에 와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하늘이나 땅에 두고 맹세하지 말라고, 그냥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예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아니요 라고 순종만 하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너무나 연약한 존재입니다. 너무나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약속을 통하여서 서로의 그 신용사회를 구축해 나가는 것이죠. 사람들과도 그렇게 약속하는 겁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결혼의 서약입니다. 결혼할 때 두 남녀가 너무 뜨겁게 사랑해서 결혼하지만 그 결혼의 서약이 없이는, 그리고 하나님이 보증해 주지 않으면, 그리고 이 수많은 증인들이 없으면 그 약속을 잘 지켜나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맹세하는 자리입니다. 사실은 그 결혼식이라는 것 자체가 결혼할 때 당시는 약속이 필요 없는 것 같지만 그 사랑이 식어지면 그 다음엔 약속으로 사는 겁니다. 그 약속했기 때문에. 그건 뭘 의미할까요? 우리는 그 뜨거운 사랑의 감정이 사라질 가능성이 100%입니다. 그래서 약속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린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약속을 지키겠다고 하는 것을 지키고 싶지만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아세요. 그 가장 대표적인 하나님의 그 언약이, 성경에 나오는 언약이 무지개 언약이거든요. 근데 그 무지개 언약이 언제 하나님이 하신 언약입니까? 인간을 심판하시고 나서.
그래도 인간에게 기대하신 게 있어요. 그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생명나무를 따먹지 말라고, 이 두 가지 금하셨는데 그 명령을 우리가 어긴 겁니다. 그래서 죄가 들어오고 그 죄의 결과로 우리는 사망으로 단절될 수밖에 없는, 생명이 없는 운명을 살아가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맹세하셨어요. 무지개 언약으로. 내가 이제 이 사람들의 마음이 태어날 때부터 악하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말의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찾기를 그렇게 원했는데 심판하시고 나서 아시는 거예요. 그리고 끝났어야 됐어요, 사실은. 근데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이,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지개 언약을 맺게 하신 겁니다. 그 무지개 언약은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에게 맹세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그보다 높은 맹세를 할 수 있는 그 상위의 존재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두고 맹세하신 거예요. 어떻게 해요? 내가 너희를 반드시 구원해 주겠다. 더 이상 너희와 싸우지 않겠다. 더 이상 너희를 통하여 내가 실망하지 않겠다. 그게 무지개 언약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인류가 또다시 타락해서 바벨탑을 쌓을 때 두 번째 언약이 아브라함과의 언약이에요. 아주 중요한 언약입니다. 지금도 그 아브라함과의 언약이 유효합니다. 그 언약을 우리는 수도 없이 깨뜨렸지만 하나님이 그 언약을 포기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하여 모든 민족이 구원을 받고 복을 얻게 하겠다는 그 언약을 하나님이 아직도 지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언약 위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구원을 얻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게 되는 그 언약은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경솔하고 얼마나 우리가 그 약속을 지키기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을 믿음으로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실 겁니다. 아멘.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신 것처럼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 내가 이제 하나님께 하루에 한 번씩 꼭 주님 앞에 예배 드릴게요. 우리가 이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께 만약에 하면 지킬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우리는 뭐 능력도 없고 의지도 약한 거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하는 그 언약을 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도대체 뭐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하는 것 경솔하게 하지 말라고 하시지만 사실은 우리의 서원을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찬양이 뭐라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너무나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 존경하는 분입니다. 우리 이렇게 고백하는 게 찬양이거든요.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뭐라고? 하나님은 우리의 그 찬양과 우리의 감사와 우리의 약속을 너무나 갈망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왜 존재하냐면 우리같이 연약한 자가, 우리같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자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나님 계시다고, 하나님 날 구원해 주실 거라고 믿는 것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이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 그 서원하는 것, 우리가 서원하는 것을 어떻게 서원하는가를 하나님이 그래서 그 서원을 잘 지키는 약속의 백성이 되기 위하여 가이드라인을 주신 건데, 첫 번째는 권위자 아래 있으라는 거예요. 오늘 그 약속을 하는 그 대상이 비유로 미혼 여성과 기혼 여성으로 나뉩니다. 그리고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에 이 세 가지 부류로 나눠서 약속에 대하여 이행하는 조건과 규례를 가르쳐 주시는, 이렇게 약속을 지키라. 이렇게 그 약속을 지킬 때 너희가 약속을 못 지키는 것을 내가 용서해 주겠다. 그 약속을 못 지켜도 괜찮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약속을 지키는 것을 훨씬 기뻐하세요. 우리가 약속한 것을 반드시 지킬지니라. 이게 두 번째 하나님의 요구예요. 첫 번째는 우리가 경솔하게 약속하지 말아야 하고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라. 이게 약속의 백성이 되는 하나님의 가이드라인이에요. 그럼 경솔하게 우리가 언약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너의 권위자 아래서 약속했는가예요. 미혼 여성의 어린 딸의 경우에는 아버지가 그 서원한 것을 허락하지 않으면 그 서약한 것이 무효가 되거나 안 지켜도 괜찮아요. 아내가 남편이 있는 여자의 경우에는 그 남편이 허락하지 않은 약속은 무효가 될 수 있어요. 남편이 무효시킬 수 있어요.
그러나 남편이 오랜 시간 동안 그것을 무효시키지 않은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예요. 허락한 거니까. 남편이 승인한 거니까. 여러분, 우리가 약속의 백성이 되고 언약의 백성이 되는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질서의 하나님 가운데 하나님의 권위 아래 있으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약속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약속한 것을 지키라 해요. 여러분, 계명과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 그냥 명령하신 것들도 약속입니다. 그 십계명도 명령이지만 하나님이 왜 명령을 하시냐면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약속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약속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그 언약의 백성이 되기 위하여 할례를 받게 했습니다. 근데 그 할례는 그 언약의 징표예요. 그래서 할례를 받은 사람은 내가 하나님과 언약 맺은 사람이구나, 내가 아브라함의 후손이구나, 이 정체성으로 살았습니다. 근데 그 정체성이 구별되어진 민족이 되게 하고 하나님의 언약 안에 거하는 굉장히 소중한 가이드라인이 된 것이죠. 내가 그 언약을 내 몸에 지니고 있다는, 근데 할례 받은 자라는 것. 나는 무할례자들과 다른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이라 라는 것을 갖고 살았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도 지켜야 하고 내가 하나님께 서원한 것도 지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를 더 안전하게 하고 그것이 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답게 만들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그 마지막 언약의 가장 중요한 언약을 무지개 언약, 아브라함의 언약, 또 모세 언약의 할례예요. 십계명이고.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언약인 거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언약의 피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는 자가 되어지는 것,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 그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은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방주 안에 있는 것임을 꼭 믿으셔야 돼요. 근데 원수가 우리에게 송사하고 공격할 때 무슨 일을 하냐면 그 언약이 무너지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언약을 하면 10가지를 계약을 했어요. 10가지의 조항이 있으면 하나만 깨트려도 언약이 깨지는 겁니까? 아닙니까? 깨지는 거죠. 그 약속의 조항이 10개라면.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너희가 그 계명 중에 하나라도 어기면 그 언약이 깨지는 거 아니냐고. 깨지는 거 맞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마치 삼손이 나실인이었는데 그 삼손이 나실인이 하지 말아야 할 일 다 하잖아요. 근데 하나를 끝까지 지켰어요. 그게 머리카락이었어요. 근데 심지어는 그 머리카락까지 베임을 당하는데도 하나님의 언약이 다시 그 머리카락이 자라나서 삼손이 가장 많은 원수를 갚은 날이 그 마지막에 죽을 때였어요. 그 기둥 두 개를 끌어안고 지붕을, 그 건물을 무너뜨려서 죽인 그때였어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삼손의 이야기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실패한 언약에도 하나님의 언약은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시고 우리가 언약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상황이 너무 어렵고 내 마음이 너무 무너져서. 그러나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이 서원의 규례를 통해서 언약의 백성의 자리로 들어가는 축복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우리의 의로움이나 우리의 행위의 근거로 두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신다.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되기 위하여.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는 자는 당연히 의로운 행위를 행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우리의 믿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믿음의 결과는 반드시 필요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믿음의 사람이 되라는 것, 언약의 백성이 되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하나님의 의도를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하고 지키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믿을 만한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믿을 만한 사람이 되는 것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내가 나의 의로움으로 내가 이 B보다 조금 더 착한 A가 되는 것으로 가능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을 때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믿을 만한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일을 하나님이 이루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끝도 없이 계속 시험하실 거예요. 원수가 우리를 계속 시험하는 것처럼. 그러나 우리가 그 시험을 건너뛰면서 극복하면서 이기면서 우리는 한 걸음씩 점점 더 믿음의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처럼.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그 믿음의 사람에 있어서 우리가 정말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면 믿어주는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십니다. 믿어주는 사람이 되는 것. 우리는 누군가를 믿을 수 없으면 의심하고 선을 긋고 거리를 두고 상대하고 싶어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고 계시는지, 하나님이 믿을 만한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믿어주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믿을 만한 사람이 되는 길이에요. 언제요? 믿어주는 사람이 될 때. 우리는 누군가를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를 도리어 바보스럽게 만들고 위태롭게 만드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믿어주고 살아갈 때 내 생각으로는 저 사람 도저히 믿어주고 믿을 수 없는 사람인데 내가 믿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을. 이게 가능한 이유는 어디에서부터 가능하게 됩니까? 사랑이에요. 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을 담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사랑이 믿을 수 없는 누군가를 믿어주게 되고, 기다릴 수 없는 자를 기다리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서원하는, 약속하는 근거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의지를 근거로 서원하는 것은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오늘 이 자세한 규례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결론이 뭐냐면 너희는 약속을 지킬 능력이 없다. 그러나 그 권위 아래 있을 때, 오늘 이 권위자가 누구를 상징할까요? 그 위에 가면 누가 계세요? 하나님이 계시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권위 아래, 하나님의 약속 아래 약속 안에 약속하라. 우리가 누구에게 약속하고 그 약속으로 신뢰하면서 살 수 있는 것, 그때 그 믿음의 사람이 이 불신의 세상, 배반의 세상, 정글과 같은 이 세상에 신뢰하고 살 수 있는 그 세상을 만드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언약의 관계가 많을수록요, 우리가 사실은 행복해져요. 그리고 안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믿을 만한 사람이 얼마나 되십니까? 그 믿을 만한 사람을 별로 없다면 오늘부터 우리가 그것을 만들어가는 삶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왔어요? 하나님에게서부터 왔어요. 그 믿음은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셨기 때문이에요. 나 같은 자를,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자를 믿어주셔서 이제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 되어가는 중에 있고, 그리고 우리가 또 믿음의 사람을 세워가는 그 사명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하고 믿음으로 전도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더 믿음의 약속 위에 서서 그 약속을 지키고 계시고 가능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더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언약의 백성입니다. 그 언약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믿는 겁니다. 언약 백성으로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